제 눈을 수술 받는다면은 클리어 라식으로 감히 받겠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밸안과 배희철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라식, 라섹, 클리어 라식 이렇게 세 가지 수술법에 대해서 모형안을 가지고 좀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겠지만 이 각막이라는 투명한 유리창이 있고 눈 뒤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라식, 라섹, 그 다음에 클리어 라식, 스마일 라식은 전부 다 이 각막 표면에서 이 볼록 튀어나온 돋보기의 도수를 줄여주는 방법으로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라식과 라섹은 이 앞에서부터 수술해 나가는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표면을 가지고 수술하는 방법이 라섹입니다. 라섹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표면의 상피만 살짝 벗깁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또 쭉 각막을 연마를 해 나가죠. 그래서 이 볼록 튀어나온 도수를 평평하게 만들어서 안경 도수를 여기서 빼주는 방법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잔여 각막이 가장 많이 남게 됩니다. 이게 장점인데 앞쪽에 있는 각막을 손상을 시킨다는 게 가장 큰 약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상피는 재생되지만은 상피 바로 밑에 있는 보호만층이라는 그래도 각막의 전면의 강도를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층이 완전히 다 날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각막의 제일 바깥층은 콜라겐층이 훨씬 더 X자 모양으로 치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가면 갈수록 평행하게 콜라겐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두 층이 손실을 꽤 많이 본다는 게 라섹의 큰 단점입니다. 대신 남는 양은 좀 많이 가질 수 있다는 게 라섹 수술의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라식은 이 표면에 플랩을 만들어서 이걸 제끼고 레이저를 쏘는 겁니다. 각막의 상피하고 보호만층은 어느 정도 남길 수가 있지만은 이 플랩을 만들 때 영 점 오 밀리미터 샤프심 정도, 이제 현미경 단위로는 오백 마이크론이라 그러는데 이 오백 마이크론 정도에서 약간 좀 두꺼운 정도거든요. 근데 상피의 절편을 만들 때 이미 백십에서 한 백삼십 정도 되는 각막 절편을 먼저 제끼고 레이저를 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여 각막량이 너무 적게 됩니다. 이게 이제 라식의 가장 큰 약점이 되죠. 또 아울러서 이게 신경이 끊겨 있기 때문에 건조증에도 되게 예민할 수밖에 없고, 물론 덮고 나면은 회복은 되게 빠릅니다만은 잔여 각막량의 적응으로 인해서 눈에 어떤 외상이나 충격을 받았을 때 취약할 수 있는 단점이 있지요. 여기에 비해서 femtosecond 레이저로 하는 치료법은 이 각막 표면을 사실 건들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각막의 좀 아래쪽, 아까 말했던 전면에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면은 그대로 살리고 그 아래쪽 평평한 면에서 렌즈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걸 빼주는 방법을 쓰기 때문에 이 각막의 앞쪽에 강한 구조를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일 라식이 십 년 가까이를 발전하고 있고, 스마일 라식 갖고 있는 장점 그대로 살리고 단점을 없애게 하기 위해서 클리어 라식이 나오게 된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femtosecond 레이저를 이용한 스마일 라식과 클리어 라식의 큰 차이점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각막 표면을 이렇게 공으로 제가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누워있게 되고 수술을 받게 되면은 이 각막 표면과 그 라식 장비의 접촉면은 이렇게 곡면으로 되어 있어서 스마일 라식에서는 이게 점점 다가와서 여기 이제 마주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완전히 부착을 하고 나서 레이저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안에서 각막 표면에서 이제 lenticule을 뽑아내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 이 모양이 어때요? 곡면을 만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우리가 이게 좀 어느 정도 누르고 아무리 협조 잘한다 하더라도 순간 눈을 감아버리거나, 눈을 감을 때는 우리 눈은 반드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순간 강한 힘에 의해서 눈이 팍 안구가 돌게 되면은 이 곡면이 눈을 지탱하지 못하고 돌아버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잘 알고 계시는 스마일 라식 할 때 발생하는 석션 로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석션이 해지가 돼버린 거죠. 문제는 레이저가 나오고 있는 중에, lenticule을 만들고 있는 중에 갑자기 해지가 탁 일어나게 되면은 이걸 다시 맞춰가지고 또 한다는 건 극히 어려운 일이 됩니다. 결국 스마일 수술을 포기하고 한동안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시간을 가진 다음에 라섹 수술 같은 다른 앞에부터 깎아주는 그런 수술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에 비해서 클리어 라식은 이런 곡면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각막 표면 접촉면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렇게 평면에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평면이 이 표면을 눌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에서부터 이렇게 쭉 눌려가겠죠. 그럼 눈이 돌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을 주더라도 눈이 잡혀있기 때문에 굉장히 돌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고개를 막 움직이고 요동을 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수술하러 와서 누가 그럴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잠깐 눈이 감기거나 딴 생각해가지고 눈이 돌아갈 정도 수준은 이걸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거죠. 아울러서 이 곡면일 때는 이게 아무리 접촉을 잘한다 하더라도 중간에 이물 같은 게 모여서 끼기가 쉽습니다. 특히 공기가 잡히거나 눈 표면에 이물 같은 게 잡혀서 여기 가운데 모여서 붙게 되면은 이 표면에 lenticule을 만들기 위한 레이저가 나갈 때 이 레이저가 정확하게 못 나가거나 가려지겠죠. 근데 이렇게 평면이 될 때는 누를 때 점점점 에어가 옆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그래서 훨씬 더 깨끗한 면으로 레이저가 나갈 수 있는 조사면을 얻게 됩니다. <laughs> 이제는 이제 클리어 라식이 작년부터 소개되고 나서부터는 클리어 라식을 통해서 훨씬 더 강한 각막, 또 건강한 각막을 유지하게 만들면서 제 눈을 수술 받는다면은 클리어 라식으로 감히 받겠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